이건 된장찌개 넣을까?
아니, 이거. 뭐 이렇게 세상 조심조심이야.
흘려봐. 흘리는 거 싫어.
닦으면 되지. 셰프 납셨네, 셰프 납셨어. 꼭 그렇게 해야 돼?
뭘? 왜?
그냥 넣으면 안 돼?
안 돼. 이뻐야 돼.
그게 그거 같은데?
아, 진짜 모르네.
이건 왜 여기 있는 거야?
장마태, 장마태.
다르다 할까? 근데 김밥 여기가 앞이야, 여기가 앞이야.
응. 앞이 있어? 뒤.
앞이가 있는데.
앞이가 있어? 그럼 물어봐, 뒤에가 어딘지. 그럼 앞이가 어딘지 알 거 아니야.
누구한테? 누구한테?
얘한테. 이거 근데 이렇게 아니야?
아니지, 이거지.
왜? 왜?
가.
안 뜨겁니? <laughs> 그걸 왜 손으로 그래? <laughs> 신사 여기? 안 뜨거?
안 뜨거워.
야, 고추 넣을까?
아사기?
어.
아, 뜨겁네.
<coughs> 고추 몇 개 씻어서 줄까? 그냥 통으로 넣게?
아, 장갑이 없어 집에.
응. 기, 계란을 그만 넣고 당근을 넣으라고. 맛있겠다. 여기 올라가나? 왜 발 안 써?
발이 없는데?
아, 발이 없구나. 발이 없으면 손으로 하면 되지.
아, 아재.
<laughs> 좋다, 자기 김밥 잘 싸서.
다 터질 것 같은데?
왜 터져?
아, 질문 그만 좀 해.
왜? 물어보면 안 되냐? 터졌다.
어, 다 터질 것 같아. 어쩔 수 없어.
몇 줄 먹어? 세 줄. 두 줄이라니. 너만 먹니? 오.
음,
음, 맛있다.
음, 고추 약간 매워.
자판기?
응. 안 매워?
응. 매워.
음.
어, 김 맛있어.
어?
<laughs> 응.
배고파서 그런가.
김으로 하나 싸 먹어야지.
음.
맛있어? 이거 뭐야?
고기.
무슨 고기야?
돼지고기.
돼지고기가 어디 있어?
아까 사왔어.
아, 그래?
응.
어쩐지. 고기가 들어가야 되는데.
원래 더 빨개 해야 되는데 우리 매운 거 못 먹으니까.
응. 매운데? 안 매워? 또 먹어봐. 어때? 괜찮지?
생채. 어, 제 경수진이었네.
아, 매워. 고추 너무 매워.
맛있다.
응?
잘 어울려. 곤약 인생. <laughs> 이거 뭐야? 비계야?
<clears throat> 왜?
세상에. 이거 어떻게 먹어?
응, 뭐. 또 맛있지.
너무 싫어. 아, 생채 너무 맛있다. 매워, 진짜. 어떻게 이렇게 얇게 썰지?
할 때까지 내가 할 수 있을지도 몰라.
사람들한테 보여줄까? 봐봐. 먹어보니까 그렇잖아.
별로 안 얇아.
생채가 이렇게 얇아요. 생채 이렇게 하는 집 있나요?
이거 예쁘잖아.
저걸 건드려? 이거 이제 마지막이야.
하면 되지. 어, 오늘 좀 짜. 왜 그래? 그래서 수소차라 그래봤자 결국 전기차거든.
저거 김프로 닮았어. 괜히. 그치? 뭐 불어?
두 대밖에 없네. <laughs> 한 세네 대밖에 안 되나 보네. 물.
얼었네.
응, 아직 좀 얼었네.
냉된장찌개.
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너무 돼지밥상 아니야?
왜?
고기, 고기. 오리고기.
음.
살아있는 파.
살아있는 파라니.
이거 움직이잖아.
원래 그런 거 아니야?
<laughs> 살아있어서 움직이잖아.
아, 파 걷는다. 왜?
왜 내 개그 안 받아줘? 아, <laughs>
파 걷는다. <laughs>
방금 다리 같았어, 이거.
왜? 응. 아, 매워!
파 매워?
응. 맛있다.
음, 음, 음.
파김치 맛있지? 어머님 파김치 맛있어.
어, 뭐야, 왜 이렇게 맛있어?
원래 파김치는 이때 먹는 거야. 익혀서 먹는 게 아니야.
김치는 발효식품이라고.
음.
유산균.
할머니들이랑 이렇게 먹지.
나 할머니야?
할머니 입맛.
할머니 맛이 원래
아, 어, 맛있다.
냉이 맞나?
어, 완전, 완전 좋아.
이거 먹으면 죽겠지?
어. 저승 갔다 올 수 있어. 잠깐 할아버님 얼굴 뵙고 올 수 있을 거야. 가서 여쭤봐. 번호 좀 여섯 개 알려달라고.
아, 제발.
음.
어, 맛있네.
아. <coughs> 매워. 살아있네.
응?
왜? 이렇게 먹어. 씨, 안 되네.
에이. 아, 이거 하나만 올려줘. 고마워요.
You're welcome.
헤이컴.
뭐야, 광고네? 깜짝 놀랐네.
내일은 뭐 먹지? 난 두부도 집을 수 있지.
나도 집을 수 있거든? 나이 스무 살 넘어서 두부 못 찢는 사람이 어딨니? 어디 그런 모욕적인 언행을.
갑자기 도토리전 그때 거기서 먹었던 거 먹고 싶다.
헐. 주말에 갈까? 일요일에?
어, 좋아. 음, 음,
아, 뜨거워. 너무 뜨거운데? 아, 씨. 입천장 다 까지겠네.
축하해. 뭐야호!
뭐야? 치킨을 왜 따로 시켜?
봄이다, 봄. 고마워.
음. 잘 주려고 그랬어.
<laughs> 아, 쌀에 걸릴 뻔했다. <laughs> 물 좀 줘.
걸릴 뻔했다며.
걸렸네.
어?
우왕.
걸어다니겠다.
오빠 거꾸로 걸어요?
왜? 얘는 원래 이렇게 생겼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먹는 거 아니?
어.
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 생채만 갖고도 밥 비벼 먹을 수 있어. 요거에 계란 후라이랑 된장찌개 딱 먹고.
너무 많은데?
왜? 왜?
생채만 있어도 밥 먹는다며. 근데 갑자기 계란 후라이랑 된장찌개는 누가 해줘?
먹었으니까. 있으니까 된장찌개. 된장찌개?
응.
전화하면 다 갖고 와.
누가?
일사 해서 된장찌개 좀 물어보면 갖고 와.
아, 일, 이, 사 뭔데?
<clears throat> 우린 이거잖아. 요즘 애들은 이거야, 전화가.
일일사. 일일사 세대 했다. 오빠 전화번호 봤어, 안 봤어? 전화번호 책.
봤지? 나 그걸로 친구한테 전화하고 했어. 그때는 진짜 어 개인정보 따위 없다.
거기 다 나와 있잖아. 개인정보 따.
그리고 또 해?
왜?
흘려서. 흘리면 안 닦는 편. 잘 흘리는 편.
뭐?
어, 봤어.
배불러.
줘.
묻었어.
뭐 어때?
뒤집어서 줘야지.
그럼 안 넣어. 안 묻었어?
음.
왼쪽으로 넘어갈게요. 호흡 내쉬며 상체 옆으로 숙여주세요. 어깨가 긴장하지 않도록 목을 길게 들어 따라해볼게요.
왜? 아, 일부러 그렇게 찍는 사람이 어딨어. 아니, 뚫리겠네, 뚫리겠어. <laughs> 하지 마! 운동해야 돼.
운동하고 있잖아.
운동할 때 누가 그렇게 장난쳐.
제자리로.
오!
설탕 둘. 하나, 둘. 양념을 모르는데.
두 개. 레몬즙?
응.
두 장. 고춧가루. 매운?
아니, 조금만 몰라. 조금만 몰라.
아, 몰라. 이거 몇 인분인데?
몰라.
이게 몇 인분인 줄 알면. 오! 아이씨! 주워.
안 주워.
왜? 이거 넣어?
어.
뭘 넣어 버려야지.
뭐, 고추 쌀 건데 뭐, 안 죽어.
흘린 거.
빡빡 좀 씻어줘라.
이거 반대로 꼈다? 아, 호수. 이거 어떻게?
어, 내가 할게, 이제. 아, 이거 막, 대패는 진짜 막 퍼먹고 싶다.
맞아. 확인했는데. 차라리 저기 갔다 올 걸. 그치?
양념 부족하면 더 넣어 먹어.
어, 저기 갔다 올 걸. 고창 같은.
감사합니다. 아, 맛있겠다.
아, 갑자기 막국수 먹으러 가고 싶다. 기름 막국수.
<laughs> 맛있어.
맛있어?
야, 맛이 치즈이지.
아니? 아닌데? 음! 랑 섞여가지고.
음,
헐. 면을 너무 조금 했네. 잘 먹겠습니다. 음!
맛있다.
면 잘 빨았네.
음,
설탕 좀 덜 넣어야겠어.
음,
조금 달아. 자기는? 괜찮아?
음.
그래? 음, 그냥 가는 거지.
음.
다 익었어요. 얼마 안 됐어.
열주면 사천 원.
응. 제일 좋아?